어, 회전의 방향이 아, 맞습니다. 빼내고 수구의 회전량을 얼만큼 전달하느냐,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로크에서 첫 번째 득점을 무난하게 성...
후배 전국대회에서 준우승 김행식 선수와의 결승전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 최근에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충복 선수입니다.
이충복 선수는 뭐 국내에서 내로라 할 정도의 실력파입니다만 특히나 다음 공을 생각하고 치는 선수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미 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이충복 선수의 당구 레슨을 보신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리고, 수구의 힘 조절, 다음 상황을 만드는 적당한 아주 알맞은 힘 조절로 잘 득점을 해냈습니다.
지금은 힘을 실어서 돌렸습니다. 연속 다섯 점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선택은 되돌아오기 선택을 하게 된, 하게 된, 하, 하였습니다.
부드럽게 돌리면서
사이로 키스를 제거하고 공격을 하겠죠.
짧게 공략을 하면서 포쿠션. 어, 초반 출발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아, 좋습니다. 지금은 뭐 직접 시도를 선택이었습니다.
현명한 이어지는 바깥 돌리기. 길게 포쿠션 바라봅니다. 자, 여기서 살짝 긴장을 했습니다만 음, 공이 맞아줍니다.
자, 자, 세워치기, 뭐, 네,
어, 지금도 잘 서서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에버리지를 기록하면서 무승부를 기록했었거든요.
네네,
자, 오늘도 아주 좋은 출발 보여주고 있는 이충복 선수. 자, 이에 맞서는 린더만도 좋은 공격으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끌어치기의 양과 쓰리 쿠션 이후에 수구가 꺾여 나오는 각도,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설계를 잘한 득점입니다. 한 듯한데,
그렇군요.
자, 그러나 뭐 득점이 아주 어려운 공은 아니었죠.
다시 한번 빨간 공을 찾아서 천천히 굴러갑니다.
아, 좋습니다.
야,
자, 그 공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선수. 선수도 연습량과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사 연속 득점입니다.
어, 안쪽 코너 쪽으로 two bank를 시도하겠죠.
회전을 이용을 해서 잘 집어넣었습니다.
쿠션을 장 쿠션 쪽으로 잘 태우는 게 관건인데, 아,
맞기만 하면 거의 득점이 되는 공이었군요.
네네. 오히려 저기를 태우기 위해서만 집중하다가 공이 휘면서 짧아지는 현상을 많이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데에서 맞아요. 이어지는 옆돌리기.
야, 지금 두 선수의 공 움직임에서 부자연스러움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
이 보인다면 끌어치기를 이용한 뒤돌리기 형태로 해결을 해보겠죠. 자, 여기서
파이브 쿠션으로 돌아올 수가 있나요?
지금의 힘 조절은
천천히 천천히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자, 파이브 쿠션까지 파악을 해보려고 시도했었던 것 같습니다. 짧게 비껴치기.
여기서 득점으로 무난하게 이어집니다.
입니다.
예.
알맞은 힘 조절.
끌어서 바깥 돌리기.
자, 빨,
이적구 위치가 좋아요.
네. 자, 보통의 경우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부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방향을 만든다, 뭐 이런 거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옆돌리기로 길게 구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충복.
자, 이거는 좋습니다.
음, 좀 길게 맞으면서
예. 자, 또다시 첫 공과 같은 비껴치기 형태인데 수구하고 일목적구에 아,
야, 여기서 잘 빠져나가는 공이 됐고요.
자,
삼 연속 득점이 만들어집니다.
좋습니다. 두께 조절을
이어지는 옆돌리기 다시 한번 득점으로 사 연속 득점.
예, 뭐 좀 샤프하게 혹은 좀 파워러스하게 던지지 않을까라 생각됩니다. 원투 쿠션 이후에 빠르게 각이 꺾여 나오게.
자, 짧게 만들었는데 여기서 키스 빠졌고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자, 좋습니다. 자, 코너에서 아, 좋은 득점입니다.
돌아서 올라오는 공이 또 한 번 득점으로 갑니다.
자, 끌어치기
이어지는 바깥 돌리기 파이브 쿠션.
좋습니다.
자, 이십 점을 향해서 먼저 도착하고 있는 이충복 선수입니다. 하이런 팔 점.
좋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브레이크를 맞이하게 되는 이번 이닝인데요. 여기서 안으로 돌리기.
자, 회전량을 최대, 최대로 살려서 여기서 돌아 나오게.
아, 지금도 마지막까지 공이 감겨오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예, 처음
서로가 서로에게 배울 수 있는 레벨의 선수들입니다.
맞습니다. 뭐 모든
비껴치기.
자, 여기서 다시 돌아 나오는 코너각을
여기서 살짝 키스가 났는데 큰 문제 나지 않습니다.
자, 네네. 자, 아마 이충복 선수는 브레이크 타임을
음, 약간은 예민한 공이 될 수가 있겠어요.
큰 꿀렁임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아, 완벽하게 페이스를 지배하고 있는 이충복 선수입니다.
아, 좋습니다.
열두 점의 하이 런. 지금 부드럽게 직접 공략합니다.
자, 여기서 예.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죠. 열석 점을 한 번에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약간 그러다 보면 약간은 얇은 두께를 써야 되거든요.
볼까요?
그랬을 때 짧아지는 현상이
자, 여기서 속도가 느려지면서 늘어지나요? 느려지나요?
자, 이 부분.
짧아지는군요. 하고 있는 이충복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자,
부드럽게 미끄러뜨리면서 득점으로 가져갑니다.
않지만 자, 중요한 거는 일목적구가 맞은편 쿠션을 맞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힘.
여기서 곧게 내려가면서 사 연속 득점.
자, 너무 정면으로 맞으면서 치기를 시도하게 되는.
다음 야, 거의 자기 자리로 지금 큐를 <laughs> 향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아, 좋습니다.
야, 좋아요. 후반전 초반부터 다득점 이닝을 만들고 있는 린더만 선수인데요. 아, 지금 여기서 올려보내면서 육 연속 득점.
예. 그리고 포지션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배치입니다.
자, 바깥 돌리기.
아,
포쿠션으로 바라보는 공인데요.
그렇죠.
연속 칠 점. 음, 자,
아, 선택을 바꿨네요. 자, 일목적구를 노란 공으로 해서 되돌아오기.
여기서 돌아오는 공이 되면서 팔 점째 하이 런이 이어지고 있는 린더만입니다.
아,
하이 런 팔 점을 몰아치고 있는 로니 린더만 선수입니다. 아, 여기서 키스, 볼 스피드가 살아있는데요. 길어지는 방향으로 굴절이 되는군요. 충분히 늘어져 주면서
예.
이런 효과를 노렸던 린더만 선수였군요.
그렇죠. 약간은 너무 두껍지, 두꺼워서 밀리는 현상만 일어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득점을 할 거고, 자, 일목적구는 다시 내려가서 코너 쪽으로 향하게.
자, 지금은 얇게 맞으면서 이충복 선수가 약간 갸웃했고요.
그렇습니다.
예, 이 표정이 나옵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옆돌리기 형태로 공략을 할 거고, 힘 조절을 아마 세이프티 형태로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아, 그렇죠.
자, 곧게 서서 내려오는데 방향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아, 좋은 지면서 일, 수구의 움직임이 긴 방향이 돼버린 거죠.
음, 그렇군요.
아무래도 코너 쪽으로 가면 상당히 빅 볼 형태가 되거든요.
이충복 선수도 뱅크샷 밀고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야,
자, 지금 뒤돌리기 수구를 먼저 내보낼 것인가.
비슷하게 가면서 먼저 돌아 나왔고요. 또 한 번 연속 득점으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오십에 이십에 뭐 삼십 뭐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예, 역시나 국민 포지션을 교과서처럼 성공해주는 이충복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일 점 오 에버리지 현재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충복 선수는 에버리지가 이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과 같은 공을 공략할 때는 지금 이충복 선수가 아주 정확한 해법을 보여줬는데요.
아, 예.
최대한 집중해야 됩니다. 자, 점수 차이가 많으니까 한 번에 다득점을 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그러면 집중력이 더 저하될 수 있습니다.
자, 길게 보내는 대회전입니다. 여기서 아, 들어갔네요.
예.
지금도 심판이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본인만의 당구를 이충복 선수 상대가 잘하고 있음에도 계속 계속 구사를 하고 있는 린더만입니다.
네.
자, 비껴치면서 직접 노려봅니다.
그렇습니다.
연속 득점.
네.
두 선수 지금 타임아웃도 하나도 쓰지 않았는데도 급해 보이지도 않고 예, 굉장히 여유 있고 침착해 보이는 경기 운영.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빨간 공이 비켜줬어요. 포쿠션으로 갈 수 있나요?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혹시 장장이 맞더라도 내려오게 그렇게 시도를 할 걸로.
아, 그러나 컨트롤에 자신이 있습니다.
예. 아, 두께 조절이 충분히 보였네요.
리버스 엔드로 스피드까지 완벽합니다.
역시
강한 three bank shot.
자, 오늘의 경기 중에 최대치의 힘을 쓴 게 아닌가라고 <laughs> 생각을 해보는데, 자, 그럴수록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강한 타법을 사용했겠죠.
지금 옆돌리기,
아,
이충복의 옆돌리기가 교과서처럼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이목적구하고 이목적구의 키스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포인트인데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돌리기 형태로 흰 공 보내고 내공은 득점을 향해 떨어집니다.
아, 저 사이로. 그렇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해결법 모두 보여주고 있는 이충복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옆돌리기 집대성 같은 오늘 느낌입니다.
야, 정말 좋네요.
예. 스트로크를 사용해서 진행했습니다.
더블 쿠션, 자, 포쿠션까지 바라봅니다.
그렇죠.
정확합니다. 이제 매치 포인트 이충복. 큐라운드 이 패로 탈락 위기에 처하게 됐고요. 이 비껴치기가
자, 여기서 리버스 핸드가 아,
득점으로 가지는 못하는군요. 역시 대한민국의 당구를 대표하는 선수, 한 점을 남겨두고 기회를 넘겨줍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가 뭐 클럽에서 그런 얘기들 많
다만 한 점이 남았어도 린더만 선수 충분히 지금 열한 점 한 큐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한 점 무난하게 붙입니다.
자, 여기서 뭐 재밌는 현상.
아, 여기서 키스.
자, 그러나 아, 그러나 오늘 주 공격원인 옆돌리기를 시도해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살아있는 공인데 빗나갑니다. 이 공을 보고 결과를 이미 예측하는 듯한 자세를 린더만이 보여줬고요. 이충복.
자,
아, 옆돌리기.
야,
오늘 경기의 주 득점원 옆돌리기로 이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야, 아주 좋은 힘 조절, 두께 조절, 타점 조절 아주 정확했습니다.